아침 깨워주시고 또 이렇게 예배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정말 하나님 말씀 없이는 한순간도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연약함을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강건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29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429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나훔 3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훔 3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휙휙하는 채찍 소리, 윙윙하는 병거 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떼, 주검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이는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곳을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너를 보는 자가 다 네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아멘. 예, 오늘 본문에서는 나훔 선지자가 이제 죄악으로 인하여 멸망당하는 니느웨의 비참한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훔 선지자는 앞장과 같이 니느웨 성이 멸망하게 된 원인이 그들이 하나님께 지은 죄악 때문이라는 것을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이 지은 죄악은 그들의 군대가 침략한 나라에게 잔인하게 행하여 많은 피를 흘리게 한 것과 그리고 또 다른 나라들을 우상 숭배케 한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니느웨의 죄악은 하나님과 적대 관계를 형성하게 하였고 결국은 피할 수 없는 심판을 자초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니느웨가 멸망하는 그 근본 원인을 그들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여러 계명을 어겼을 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게 그들의 우상을 전파하여 숭배케 한 그 죄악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니느웨 성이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된 이유가 1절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제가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 안에는 거짓이 가득하고 포악이 가득하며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니느웨 성을 피해 성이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1차적으로 니느웨가 이웃 나라를 침략하여 또 그리고 그것 침략한 후에 잔인하게도 많은 사람의 피를 흘리는 죄악을 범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니느웨는 앗수르 제국의 수도였습니다. 앗수르는 고대 근동에서 가장 잔혹한 그런 정복 제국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나훔 선지자는 니느웨의 죄악을 다시 거짓과 그리고 포악 그리고 탈취라는 구체적인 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피해 성은 다른 나라를 침략하여 단지 살인만 많이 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간사하게 속였고 그리고 포악하게 약탈을 일삼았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행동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어 화를 입게 된 것은 그들이 저지른 그런 죄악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죄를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은 이 니느웨 성의 죄는 한 번의 타락이나 실수가 아니라 반복적으로 이루어진 체질화된 죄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1절 말씀에 여러 표현하는 단어들이 나오는데요. 가득하다, 그치지 않다라는 그런 표현들은 그들의 만행이 일회성의 그런 단일 사건이 아니라 끊임없이 반복된 그런 살육과 폭력의 반복을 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니느웨는 우발적인 폭력을 저지른 도시가 아니라 폭력으로 유지된 제국의 수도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니느웨의 죄는 개인의 실수가 아니라 도시와 나라의 전체의 정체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니느웨는 과거의 요나 시대에 회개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들의 회개는 구약에서도 드문 전면적인 회개 사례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회개는 결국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나버린 것입니다. 그 후에 100여 년 동안 악하고 폭력적인 삶의 태도를 바꾸지 않았던 것입니다. 결국 니느웨의 회개는 단회적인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런 지속적인 자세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위기가 사라지자 곧 회개도 사라져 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본래의 목표에서 벗어나는 모든 행위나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회개는 그 방향을 원래의 방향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회개를 살펴보게 되면은 단지 감정적인 죄책감에서만 벗어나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회개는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하나님께로의 방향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감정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행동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까지 나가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회개는 일회성으로 끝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니느웨가 비록 돌이키는 회개를 했지만은 그것이 앞으로 그들이 지을 모든 죄의 면죄부가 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그들은 회개하지 못하고 죄를 반복적으로 지어서 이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이 죄라는 것이 상당히 효과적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죄를 반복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어떤 죄에 대해 회개했다고 해서 그 죄가 다시는 우리에게 오지 않을까요? 아마 오히려 더 강력하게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다시 우리를 삼키려고 덤벼들 것입니다. 이렇게 니느웨 성의 죄였던 이 폭력과 거짓은 우리가 이 성경 말씀에도 보았듯이 거기에선 그들에게는 실패를 낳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더 큰 성공을 그들에게 즉각 안겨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제국은 확장되었고 경제적인 부와 그리고 군사적 우위 그리고 국제적인 파워, 세상에 누가 보아도 정말 두렵지만은 그런 힘을 누구나 갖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그 죄는 니느웨에게 즉각적인 보상을 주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달콤했겠습니까? 이것이 어찌 보면은 죄의 본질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만약에 이 달콤함이 고통스러웠다면은 그들이 죄를 반복했겠습니까? 처음에는 유익해 보이고 그들의 욕망을 하나씩 하나씩 채워주니 아마 그것에서 벗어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니느웨는 죄를 통해 살아남았고 그리고 그 죄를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피의 성을 쌓게 되고 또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죄에서 돌이키는 것을 넘어서 새로운 존재, 피조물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그것을 가능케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유발시키는 이 모든 죄악을 멀리하고 항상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죄 앞에 스스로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앞에 회개함을 통해 피의 성이 아닌 은혜의 성, 거룩의 성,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연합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 하였습니다. 니느웨의 폭력성과 잔혹성은 결국 전쟁의 패배로 그들이 몰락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휙휙하는 채찍 소리, 그리고 윙윙하는 병거 바퀴 소리, 뛰는 말, 달리는 병거. 여기서 말하는 요란한 채찍 소리와 바퀴 소리를 내면서 달리는 병거는 어느 나라 군대의 병거를 가리키는 걸까요? 니느웨를 침략하러 올라가는 이 바벨론과 메대의 군대 병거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훔 선지자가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맹렬하게 달리는 이 병거에 대해 정말 사실적으로 묘사한 것은 이 니느웨 백성에게 임할 재앙이 매우 두려운 것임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같은 성도들은 마지막 심판날에 임할 재앙이 이 니느웨에 임한 것보다 더욱 크다는 사실을 알고 항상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불신자들에게 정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여 구원을 받도록, 그들이 구원에 이르도록 우리가 힘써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훔 선지자는 니느웨에 임할 대학살을 좀 더 묘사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죽임당한 자의 때, 주검의 큰 무더기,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훔 선지자는 니느웨 백성들이 바벨론과 메대의 군대와 싸우기 위해 칼과 창을 들고 나갔지만 결국 그 군대의 군사들에게 무참하게 살육당하여 지나가는 자들의 걸음을 옮길 때마다 시체가 걸릴 정도로 그렇게 혼란스러워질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구체적이며 잔혹합니다. 아마 그들도 그들이 행했던 그 방법대로 마찬가지로 잔혹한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마술로 미혹했다는 것은 니느웨가 열방을 속일 때마다 미신적이고도 악마적인 방법을 이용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이는 말씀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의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그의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니느웨 성 파멸의 2차적인 이유였습니다.
그들의 우상 숭배 행위와 다른 나라들을 속여 그들의 세력하에 둔 행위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케 한 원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니느웨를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로 부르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진리에서 떠나게 하였고, 그리고 이 음녀는 사람들을 꼬드겨서 니느웨의 마술과 마법을 믿게 했고, 여러 나라와 여러 족속들에게 자신의 사악한 문화와 생활 방식을 강요하고 또 불경스러운 수단을 사용하면서 그런 주술에 관여했고, 그리고 그에 따라 자기 유익을 위해 미래를 좌지우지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의 우상 숭배 행위는 결국 자신들의 죄를 합리화하는 수단으로 사용했던 것입니다. 돌아갈 과녁을 우상으로 바꿔버린 것입니다. 결국 우상 숭배는 자기 성찰 능력을 상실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우상 숭배를 통해 니느웨 성은 타인을 속이는 죄에 더욱더 능숙해졌고, 결국 자신들도 그것에 걸려 속아서 넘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상을 만들어 자신들의 행위를 합리화하려고 했지만 결국 그것을 통해서 자신들이 넘어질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의 죄는 반복되었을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죄로 인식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그런 가증한 그런 우상 숭배 행위가 우리의 생활 속에 있는지 살펴보고 또 남을 거짓말로 속이는 일을 절대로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한 니느웨를 무엇으로 비유하며 또 어떤 벌을 내리신다고 하셨습니까? 5절과 6절에 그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네게 말하노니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 치마를 걷어 올려 네 얼굴에 이르게 하고 네 벌거벗은 것을 나라들에게 보이며 네 부끄러운 것을 뭇 민족에게 보일 것이요, 내가 또 가증하고 더러운 것들을 네 위에 던져 능욕하여 너를 구경거리가 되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여자로 비유하며 또 여자가 당하는 수치스러운 벌을 그들에게 내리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치마를 걷어쳐서 얼굴에 이르게 한다라는 말은 니느웨가 숨어서 행한 모든 죄악을 하나도 남김없이 과감없이 드러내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즉 니느웨가 이웃 나라에게 치마 속에서 하듯 몰래 범한 모든 악한 계략을 하나님께서 모두 드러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만군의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심을 이 사건을 통해서 드러내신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니느웨를 가증하고 더러운 우상들 밑에 깔려 죽게 하여 다른 나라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오늘날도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자들은 니느웨가 받은 벌처럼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한 니느웨의 모습을 본 자들의 행동이 7절 말씀에 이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때에 너를 보는 자가 다 내게서 도망하며 이르기를 니느웨가 황폐하였도다. 누가 그것을 위하여 애곡하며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하리라. 니느웨 성에서 도망하며 니느웨가 멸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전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훔 선지자는 이처럼 멸망받아 황폐하게 된 니느웨에서 사람들이 도망치게 되고 또 니느웨를 위로할 자를 찾으나 한 사람도 찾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니느웨 성이 요나의 때에는 용서받았지만은 이렇게 100여 년이 지난 지금은 완전히 멸망하게 되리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한 열방의 역사 위에 군림하시는 공의의 주권자이십니다. 이렇게 100여 년의 그 시간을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침묵을 그들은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라는 하나님의 승인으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니느웨는 즉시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의 시간은 회개의 기회였지만은 니느웨는 그것을 면죄의 증거로 받아들이고 해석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침묵은 인내하였으나 니느웨에게는 허용으로 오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멈추지 않았고 또 돌아보지 않았으며 또 바꾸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니느웨는 수치를 당하였습니다. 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옷이 찢겨지고 그리고 조롱의 대상이 되었고 결국 위로자가 하나도 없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7절 마지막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서 너를 위로할 자를 구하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죄가 반복된 결과는 단지 멸망이 아니라 관계의 완전한 붕괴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권세를 잡고 있을 때에 이웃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고 잔인하게 남을 괴롭힌 사람은 결국 멸망과 심판의 날에 어떠한 동정도 받지 못할 것이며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도 기대할 수 없을 것임을 교훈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값없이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렇다고 그 회개가 단순한 감정의 후회로 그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회개는 하나님께로의 방향 전환, 그것을 통한 관계의 회복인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한 번의 회개나 죄사함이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면죄부를 받았다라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죄사함을 받았다고 매 순간 맞닥뜨릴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 스스로 해결 가능했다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죄 앞에 직면할 때 그 방향을 예수 그리스도로 향하는 훈련을 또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죄를 이겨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은 결국 하나님 나라가 아닌 이 니느웨의 성처럼 피의 성을 쌓으면서도 깨닫지 못할 정도로 짜릿하고 그런 달콤할 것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무엇을 향해 달려가야 할까요? 피의 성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의 성을 쌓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 피의 성 니느웨를 향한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오늘 우리의 마음에 들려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 말씀 속에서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리고 폭력과 거짓을 끝까지 기억하시는 주님의 공의를 다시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니느웨를 판단하기 전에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숨겨진 교만과 또 편리한 타협, 침묵으로 덮어둔 그 불의를 주님의 빛 앞에 정직하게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회개가 말로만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또 삶의 방향이 바뀌는 참된 돌이킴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멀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의와 진실을 선택하는 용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공의 앞에서 겸손하게 서게 하시고 그리고 은혜 안에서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옛길로 돌아가지 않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를 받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앞에 우리가 겸손히 서기를 소망합니다. 이 피의 성 니느웨를 향한 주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항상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교만과 편리한 그런 타협과 그리고 침묵으로 덮어둔 불의가 있다면은 주님 앞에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도 죄를 익숙하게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서 이런 죄를 익숙하게 여기지 않게 하게 하시고 거룩함을 다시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의지하여 새로운 피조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오늘 말씀을 기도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기도가 끝난 후에는 각자가 가지고 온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 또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